자, 반갑습니다. 자, 베베나린 산모교실 운영한 정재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산모피아 대표를 맡고 계신 서정환 대표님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산모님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처음 뵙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산모피아 대표 맡고 있는 서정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산후도우미
네. <clears throat>
어떤 거 해주시는 거예요?
산후도우미를 설마 아직도 모르고 계시는 분이 계시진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예전에 친정 어머니께서 해주셨던, 이제 출산하고 나시면 산모님들 케어해 주시고, 우리 소중한 아기 케어해 주시고, 또 식사도 제공해 주시고, 또 청소도 해주시고, 빨래도 해주시잖아요. 그런 친정 엄마가 해주셨던 역할을 대신해 주시는 분들이 산후도우미, 저희들 업계에서는 이제 산후관리사라고 얘기하거든요. 산후관리사님들이 하시는 역할이 되겠습니다. 네.
친정엄마 역할 대신해 주시는 분.
그렇죠.
아, 정확하네요.
그렇죠.
아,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요.
일이 너무 많아요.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정해져 있는 저희가 업무가 있거든요. 정부에서 지정해준 업무가 있는데 그 업무 이외에 다른 업무를 요청하시는 산모님들도 간혹 계세요. 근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진행자분께서도 얘기해 주셨잖아요. 업무가 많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인 업무를 요청하시면 사실 좀 많이 버겁습니다. 예.
자, 질문 많이 많이 주세요. 제가 현장에서 그대로 받아서 던져드릴게요. 곤란한 질문 환영합니다. 네, 많이 많이 주시면 제가 그대로 받아서 대표님께 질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초산이시라면 처음에 아이가 있으시다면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과연 조리원과 산후도우미 무슨 차이인가요?
조리원은요, 모든 게 사실 다 갖춰져 있죠. 우리 집은 아니에요. 모든 게 다 세팅되어 있는 곳에 가셔서 편하게 사실 누리다 오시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죠. 조리원은 많이 분업화되어 있습니다. 담당들이 다 정해져 있어서 아기만 따로 돌보시는 분도 계시고 식사 담당 따로 있고 또 산모님 케어해 주시는 분들도 따로 계시죠. 반면에 산후관리사 분들은 혼자서 모든 걸 다 하시죠. 대신에 또 편하게 생각하시는 자택에서 산후관리사님들이 파견을 가셔서 근무를 하시는 거니까 그런 차이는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산후관리사님들은 분업이 아니라 전업으로 다 하시는 거라서 모든 분야에 있어서 다 공부도 하시고 숙련된 노하우도 가지고 계시고, 반면에 산모님을 케어하실 동안에는 아기를 케어할 수가 없고 아기를 케어하는 동안에는 산모님을 케어해 드릴 수도 없을 뿐더러 가사일을 보고 계실 때는 아기도 케어하기 어렵고 산모님도 케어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산모님께서 어느 정도 서로 협조를 해주시고 어느 정도 공동 분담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것들 좀 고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보통 산후도우미 하시면 기간은 얼마나 있을까요?
예전에는 그렇게 길게 못 쓰셨어요.
네.
예, 경제적인 부담도 좀 있으시고 특히 초산 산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조리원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제적인 부담이 있으셔서 사실 저희 산후관리사 서비스를 길게 이용을 못 하셨는데 근래 들어서는 이제 바우처 서비스라고 그래서 정부 지원 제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좀 경제적인 부담이 많이 좀 완화가 됐죠. 그래서 가장 많이 쓰시는 거는 2주에서 4주를 선택을 가장 많이 하시고요. 그 이후에 좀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시거나 사실 이제 남편분들이나 친정 어머니, 시어머니 분들께서 좀 자금을 많이 마련을 해주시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그런 또 지원을 좀 받으시면 길게 쓰시는 분들은 6개월에서 1년까지도 저희 서비스를 이용을 하십니다.
자, 산후조리원 이용한 후에 산후도우미 이용 가능한가요? 이거 맞나요?
아, 예, 예, 당연히 가능하고요. 산후조리원은 현재 이제 정부에서 지원되는 제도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 지원 제도가 다 바우처 서비스, 저희 그 산후관리사 서비스에 국한돼 있어서 조리원을 이용하시고 정부 바우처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거 가능하고요. 사실 요즘에는 산모님들이 그렇게 건강한 체질은 아니십니다. 그쵸? 알고 계시겠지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어머님들은 사실 좀 어느 정도 건강하셨는데 요즘 산모님들은 그렇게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건강이 아주 뛰어나지 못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좀 그 도움을 많이 받으셔야 되고 회복되는 기간도 좀 더 오래 걸리고 합니다. 때문에 좀 산후조리도 넉넉하게 잡고 조리원 다녀오시고 저희 산후관리사 서비스도 받으시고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위생관리 한번 여쭤볼게요. 산후도우미를 나오시면은 마스크 쓰고 일하시나요?
어유, 그럼요.
아, 당연한가요?
당연한 겁니다.
아, 당연한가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받으실 때 관리사님들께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근무를 하신다 그러면 얘기하셔야 됩니다.
네.
마스크 써달라고. 당연히 쓰는 게 정상이고요. 안 쓴 게 요즘에는 이상한 겁니다. 예. 그 외에 위생관리도 많이 있잖아요. 마스크만이 아니라 개인 청결 관리도 해야 되고요. 여러 가지 옷도 깨끗하게 입으셔야 될 거고 그런 것들 다 신경 써서 관리사님들이 잘 하고 계십니다.
요즘에 백일해 주셔서 예민합니다.
거의 기본으로 다 맞고 가십니다.
아,
네. 저희 이제 산모피아 같은 경우에는 앱을 보시면 관리사님들이 어떤 교육을 받으셨고 또 어떤 예방 접종을 하셨는지 그런 내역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산모피아 서비스를 이용하신다면 걱정하지 않고 미리 확인하시고 서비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백신은 요즘에 어떻게 되고 있나요?
백신 이제 안 맞으신 분 거의 없죠. 예, 연세들이 있으셔서.
연세들이, 아, 네.
예.
좀 빨리 받으신 쪽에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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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차 접종까지 거의 다 끝나셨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예시 안 드린 질문인데 또 돌직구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조리원과 도우미를 비교했을 때, 우리 팬데믹 시대잖아요, 지금.
네. 네.
도우미가 그래도 낫다, 조리원이 낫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 조리원분들 보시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없죠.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네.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사실 저희 업계에서는 당연히 산후관리사 서비스가 중요하고 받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근데 제가 이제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초산 산모님들은 조리원 서비스가 좀 필요합니다. 대신 조리원 서비스만으로는 안 돼요.
음, 음,
왜냐면 조리원에서는 사실 내가 이제 아이를 출산해서 육아까지 잘 수월하게 원만하게 넘어가기가 어려워요. 많이 쉬다가 그냥 나오시는 개념이다 보니까.
음,
그래서 초산 산모님들은 조리원에서 내 몸을 회복하는 개념으로 좀 쉬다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뜻이고, 산후관리사 서비스는 사실 당연히 받으셔야 됩니다.
음,
그래야 출산 육아 팁을 좀 전수도 받으시고, 또 남편분들과 공동 육아를 할 수 있는 개념도 저희 관리사님들과 같이 어느 정도 정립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초산이기 때문에 그런 경험치가 없으시단 말이에요.
음.
왜 초보 아빠, 초보 엄마시니까. 그래서 초산이실 때는 조리원은 좀 다녀오시되 산후관리사 서비스는 받으셔야 되고, 경산산모이신 분들, 둘째, 셋째 낳으시는 분들은 사실 조리원 굉장히 갑갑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 조리원을 이용할 거냐, 산후관리사 서비스를 이용할 거냐, 둘 중에 택일을 해라 라고 하면 산후관리사 서비스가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지금 질문이 계속 올라오는 것 중에 산후 마사지 물어보시는 분이 많으세요.
네. 네.
오시면 산후 마사지 해주시나요?
산후 마사지라는 표현이 없어진 지가 좀 됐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예전에는 이제 그 산모님들 유방 마사지, 그다음 팔다리 부종 마사지, 이런 서비스가 있었는데, 정부에서 이제 금지시켰습니다. 이제 마사지라는 표현도 금지를 시켰고, 유방 관리를 하다가 좀 탈이 많이 났어요.
음,
이제 아무래도 관리사님들이 마사지 전문가는 아니시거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전문사를 앓고 계신다든지 그러실 때는 관리사님들께 의지하지 마시고 전문 치료하시고 이렇게 케어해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 음.
그분들께 도움을 받으시는 게 맞고요. 현재 저희 산모피아 같은 경우에는 부종 관리라고 해서 팔다리 좀 부종을 좀 풀어드리는 그런 케어 서비스는 해드리고 있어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산후 마사지는 저희 베베나린이랑 연계되어 있는 마망벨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자, 또 다른 질문 넘어가 보겠습니다. 식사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출산 후에 산모피아 입장에서는 이렇게 드셨으면 좋겠다 싶은 식단이라든지 이런 게 있나요?
저희가 산모님들 서비스 첫날에 관리사님들이 브리핑을 해요. 그래서 브리핑할 때 브리핑 자료에 보면 이제 표준 식단들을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런데 사실 그 식단대로 드시기 어려워요, 산모님들. 산모님들이 드시고 싶은 또 음식들, 그런 식사 그 메뉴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보통 장을 미리 봐 오셔서 관리사님들께, 관리사님 저 이런 거 먹고 싶어요, 이런 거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시면 관리사님들께서 그렇게 음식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당연히 매운 거, 단 거, 너무 단 거, 너무 짠 거 이런 건 피해야 되니까 관리사님들이 거기에 맞춰서 조리를 해드립니다.
다른 거 여쭤보고 싶었는데 지금 예민한 질문이 하나 올라왔어요.
네. 네.
이거 받아볼게요.
네.
아이 학대 관련된 것들이 좀 있잖아요. 지금 심지어는 어떤 질문이 올라오셨냐면 아이는 내가 보고 오셔서 그냥 다른 것만 좀 도와주시면 안 되냐까지 지금 질문이 나왔어요.
네, 네. 그 정도로 산모님들이 걱정이 많으신 거죠.
네.
그죠?
네.
근데 이게 쉽지 않은 문제 같아요. 산모님들께서 걱정도 많이 하셔서 CCTV도 달아놓으시고 하시는데, 이 업계를 꾸려가는 사람 입장에서 좀 죄송하기도 해요. 이런 아동학대 사건들이 잊을만 하면 한 번씩 그렇게 발생하는 점에 대해서 좀 송구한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끊임없이 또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관리사님들 교육을 합니다. 예방 교육도 하고 그러고 있거든요. 물론 최근에 저 지방 쪽에서 뉴스 보니까 그런 또 아기가 사망하는 사건까지 있었더라고요. 물론 이제 저희 쪽이랑 관련 없는 업체 사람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산모님들 입장에서는 불안하시죠. 그래서 아까 말씀 하신 것처럼 아기는 내가 볼 테니까 나머지만 해라 이렇게 요청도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많은 건수 중에 많은 산모님들을 케어를 해드리는데 1년에 출생아 수가 28만에서 30만 정도 되잖아요.
네.
저희 산후관리사 서비스가 한 20만 명 정도, 그 정도 서비스가 나가는 걸로 저희들이 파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통계에 잡히는 분들이 계시고 잡히지 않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데 1년에 그 사건이 발생하는 거는 또 굉장히 미미한 거거든요. 손에 사실 꼽히는 건데, 성심껏 현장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그 수많은 관리사님들이 도매급으로 넘어가는 이런 상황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라서 그런 점은 많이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부분을 너무 전부라고 생각하지는 말아주셨으면 하는 좀 바람도 있고요. 저희들이 어쨌든 산모님들께서 이렇게 불안해하신다라는 건 저희들의 숙제예요. 빨리 좀 더 해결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할 거고요. 그런 걱정 때문에 아기를 혼자서 케어를 하겠다라고 하시면 사실 산후조리에 지장이 생기십니다. 산모님들도 몸이 빨리 회복이 되셔야 되는데 그렇게 아이 케어를 혼자서 다 하시기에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산후관리사 서비스를 받는 개념도 의미도 사실 퇴색되는 거니까 어느 정도 저희들 좀 믿어주시고 서비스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죄송하네요.